네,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. 우리 이천육 학년도 수능 나형 이십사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의역이 x가 일부터 팔십일까지 지금 제한이 지금 되어 있는 거 이거 꼭 체크를 하고 하시고요. 그랬을 때 함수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뭐 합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. 근데 함수를 지금 살펴보니까 로그 삼의 x, 로그 삼분의 일의 x, 로그가 지금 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밑이 삼과 삼분의 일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. 그러니까 이런 좀 문제를 풀 때는요. 일단은 밑을 일치시키고 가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. 네. 근데 지금 딱 보자마자 밑을 뭐로 통일시킬 수가 있겠어? 우리 밑 삼으로 통일시킬 수 있겠죠. 네, 뭐 삼분의 일로 가도 되겠지만은 지금 요거 한 개만 바꿀게요. 로그 삼분의 일은 우리가 로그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. 그거의 x가 될 건데 어, 로그 성질 이용해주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로그 삼의 x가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다 로그 삼의 x로 바뀌었어요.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우리가 로그가 지금 껴있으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얘를 치환을 해보는 거예요. large x로 치환을 시켜봅시다. 어. 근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되는 건요. 치환을 시키는 순간 이제 범위가 등장을 하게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x가, x의 범위가 뭐랑 뭐 사이였어? 얘가 지금 일과 팔십일 사이였었죠. 그쵸? 그럼 밑이 지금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의 형태가 될 거고요. 그럼 x의 범위 역시 얘가 가장 작을수록, 진수가 가장 작을수록 작은 값이겠죠? 그럼 로그 삼의 일인 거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일이었을 때가 가장 크겠죠? 그러면 로그 삼의 팔십일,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잖아요. 그러면 자 앞으로 떨궈줘서 x의 범위, 범위가 영과 사 사이가 되겠다라는 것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저식을 한번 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y는 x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십 요렇게 지금 쓸 수가 있을 거고, 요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십이 돼서 이 차 함수 형태가 돼요. 그래서 y의 최대최소값 요거를 구한다라는 얘기는 이게 이 차 함수의 최대최소 문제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요 그래프를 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어, 그다음에 더하기 십 요렇게 지금 주면 되겠죠? 요거 이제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그럼 마이너스 x 빼기 일에다가 플러스 일 더하기 십이 되는 거니까 십일 요렇게 지금 만들어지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이 차 함수는 위로 볼록이면서 지금 x가 모였을 때, x가 일이었을 때 최대값 십일을 갖는 그런 상황이 될 건데, 아까 조심해야 되는 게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었어요. 그쵸? x의 범위가 영부터 지금 사까지였어. 그러면 영부터 사까지만 우리가 제한돼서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지금 보게 될 겁니다. 괜찮나요? 그러면 x가 모였을 때 x가 일이었었을 때 우리가 최대값은 십일, 요거의 최대값은 지금 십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x가 뭐였을 때 최소값을 갖게 돼요? x가 지금 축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사였었을 때 우리의 최소값, y값이죠? 그쵸? 그래서 갖다 집어 넣어주면, 사 갖다 넣어주면은 어, 마이너스 삼, 삼, 구 플러스 십일이 되는 거니까 이가 되겠네요. 얘가 우리가 구하려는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large M, 얘가 small m이 되는 거니까 문제에서는 두 개를 더하라 그랬었죠. 그래서 정답은 십삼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